지니키즈!
눈의 여왕 일. 악마들의 거울을 알고 있나요? 아름다운 것을 비추면 못생기게 보이는 거울이랍니다. 어머나, 거울 조각이 인간 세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어쩌죠?
그거 알아? 겨울에 눈이 오는 건 눈의 여왕이 다녀갔기 때문이래.
눈의 여왕?
응, 눈처럼 하얗고 아름답지만 마음은 아주 차갑다는데. 어, 눈의 여왕이 우리 집에 들어오면 어쩌지?
난로 옆에 앉게 하지 뭐. 그럼 눈의 여왕도 녹아버릴걸?
아, 그러면 되겠다. <laughs>
아야!
어, 왜 그래? 뭐 들어갔어?
저리 가!
케이.
에이, 신경질나. 누, 누구세요?
나처럼 차가운 마음을 가졌구나. 함께 가지 않겠니, 케이?
네. 케이! 케이! 대체 어디 간 거야? 강물아, 넌 케이가 어디 있는지 아니? 타라고? 케이에게 데려다 주려는 거야? 할머니, 혹시 케이를 보셨나요? 키는 저만하고 똑똑하게 생긴 남자아이인데요.
글쎄, 어, 예쁘게 생긴 아이구나. 이리 와 좀 쉬어가렴.
어, 하지만 전 케이를 찾아야... 사실은 배가 고팠는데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서 나와 함께 살지 않으련? 여긴 예쁜 꽃들이 아주 많단다.
그럴 수는 없어요. 전 케이를 찾아야 하거든요.
다시 생각해보지 그러니?
그래도 안 돼. 어, 좋아요. 여기서 살래요.
<laughs> 그럴 줄 알았지.
이상해. 왜 이렇게 허전하지? 그러고 보니 여긴 그 꽃이 없네. 그래, 장미가 없어. 가만, 장미? 케이, 케이를 잊고 있었다니. 케이, 조금만 기다려.
깍, 케이.
케이를 봤니? 키는 나만 하고 똑똑하게 생긴 남자아이.
똑똑한 남자아이. 그 애는 뭐 얼마 전에 공주님이랑 결혼했는데.
게, 결혼?
그래, 공주님이 누구든 자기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결혼하겠댔는데 그 애가 맞췄거든.
케이는 똑똑하니까 만나야겠어. 케이가 어디 있는지 아니?
그럼 까, 나만 따라와. 저기 공주 옆에 잠들어 있을 거야.
응, 케이, 케이.
누구?
헉! 케이가 아니잖아.
넌 누구냐?
아, 저, 저는 겔다인데요. 제 친구 케이를 찾으려고.
어, 괜찮아. 무슨 일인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지 않을래?
겔다는 케이를 찾아 떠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어, 그랬구나. 우리가 도와줄 일이 없을까요?
음...
케이를 꼭 찾길 바래.
정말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부잣집 마차로군. <laughs> 지금이다.
이야! 요 여자애 혼자만 타고 있는데요.
사, 살려주세요.
그럴 순 없지. <laughs> 저 애가 널 구할 수 있을까? 겔다는 무사히 케이와 만날 수 있을까요? 눈의 여왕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눈의 여왕 이.
사, 살려주세요.
그럴 순 없지. <laughs>
엄마, 저 애 놔주라.
으아, 아이, 주긴 뭘 줘? 무슨 장난감인 줄 알아?
응, 나랑 놀 거니까 절대 죽이면 안 돼.
아휴, 저건 누굴 닮아서.
두목 닮았지 뭐 꼭 닮았네.
무엇이?
와, 진짜 이쁜 옷이다. 너 공주지?
아, 아니야. 난 그냥 케이를 찾아서.
겔다는 지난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도둑의 딸은 물론 비둘기와 순록도 귀를 기울였답니다.
그 아이라면 내가 봤어. 눈의 여왕의 썰매를 타고 가던걸. 눈의 여왕? 어디, 어디로 갔는데? 음, 북쪽으로 간 것 같은데.
내 고향인 라플란드로 갔을 거예요. 거긴 일 년 내내 눈과 얼음으로 덮인 곳이죠.
아, 그래?
음. 자, 겔다를 데려다 줘.
정말 그래도 돼?
어렵게 잡은 순록이라 좀 아깝긴 한데 인심 쓰지 뭐. 참, 거긴 엄청 추울 텐데.
정말 고마워.
내가 고맙지. 이 옷 정말 마음에 들거든. <laughs>
그럼 안녕.
케이를 꼭 찾아.
할머니! 할머니!
아유, 누구? 아유, 이런, 꽁꽁 얼었구나. 얼른 들어오렴. 케이는 눈의 여왕과 함께 있구나. 마음이 차갑게 얼어붙었어.
눈의 여왕을 한 방에 이길 수 있는 엄청 힘이 세지는 약 같은 거 없어요?
<laughs> 겔다는 이미 큰 힘을 가지고 있단다.
네?
네.
가슴에서 나오는 진정한 사랑의 힘. 그것보다 더 큰 힘은 없지. 없고 말고.
사랑의 힘.
여기서 북쪽으로 더 가면 여왕의 성이 나온단다. 겔다를 그곳에 데려다 주고 오렴.
기어이 여기까지 왔구나. 깨어나라, 눈의 병사들아.
엄마야! 케이!
멈춰라!
눈의 여왕?
케이는 마음이 차가운 아이다. 여기 얼음성에 어울리는 아이지.
그렇지 않아요. 케이가 얼마나 착하고 따뜻한 친구인데요. 그렇지, 케이?
저 아이를 아니, 케이?
몰라요. 저런 못생긴 애는.
케이...
<laughs> 알았으면 그만 내 성에서 나가거라.
나야, 겔다. 네 친구 겔다라고.
겁이 없구나. 헤이!
아우!
당장 나가지 않으면 널 꽁꽁 얼려버릴 테다.
그래도, 그래도 케이를 두고 갈 순 없어요. 케이!
용서할 수 없다.
아! 케이! 내 친구 케이! 제발 돌아와!
저리 비켜! 어, 답답해.
어, 이럴 수가.
게, 게, 겔다!
그래, 나야. 알아보겠어?
그럼 알아보고 말고.
케이! 어서 어서 여기서 나가자, 케이.
응.
겔다와 케이는 예전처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케이를 구하기 위해 많은 어려움을 견뎌낸 겔다의 용기 덕분이죠. 그리고 눈의 여왕은 여전히 홀로 얼음성에서 산답니다. 가끔 세상에 아름답고 차가운 눈을 뿌리며 말이죠.
신데렐라.
아, 아빠, 엄마, 오늘도 조금 힘든 하루였어요. 새엄마랑 새언니들은 제가 싫은가 봐요. 어떡하면 좋죠? 보고 싶어요. <laughs>
신데렐라! 신데렐라!
부르셨어요?
왜 바로바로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어?
죄, 죄송해요.
저기 빨랫감들 보이지? 저기 설거지할 것들도 오늘 다 해놓도록 해라. 우린 오늘 저녁 무도회 준비로 바쁘거든.
네. 아, 이제야 다 했네.
네가 신데렐라지?
누, 누, 누구세요?
이 날개, 날개 보면 몰라? 난 요정.
어, 어머.
내가 보다 못해 나왔어. 원래 아무한테나 내 모습을 보여주진 않거든. 왜 울고 있었어?
오늘 왕자님이 여는 무도회가 있는데 나도 가보고 싶어서.
뭐야? 그래서 운 거였어?
정말 가보고 싶어요.
<laughs> 걱정 마시라. 내가 괜히 요정이 아니거든. 이야! 자, 이제 신데렐라를 변신시켜볼까?
어머, 아, 정말 이게 나야?
옷이 날개라더니 정말 예쁘다, 신데렐라.
<laughs> 정말 고마워요.
자자, 무대는 벌써 시작됐다고. 서둘러야지. 어서 가야지, 뭐해. 잘하고 오라고. 아, 참참참. 열두 시. 열두 시 자정이 되면 마법이 풀려. 잊지 마.
네네.
알았지? 열두 시다.
시, 시, 신데렐라 아니야? 마, 말도 안 돼.
저와 한 곡 추시겠습니까? 아, 정말 아름다우시군요.
왕자님도 멋지세요. 어, 벌써 열두 시. 죄송해요. 전 이제 가야 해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요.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누굴까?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걱정 마라. 곧 왕자님 일행이 유리구두를 가지고 올 테니까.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는다고 온 나라를 뒤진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요. 왜 우리 집에만 안 오는 거야? 못된 계집애. 도대체 누구 옷을 훔쳐 입고 무도회 갔던 걸까? 하여튼 넌 왕자님 일행이 오면 절대로 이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았어?
유리 구두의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아, 왔다 왔어!
저희 아가씨가 또 있습니다, 왕자님.
그래? 불러오도록 해라.
아, 아, 아 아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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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요.
어, 당신이었군요.
네, 제가 바로 신데렐라입니다.
호두까기 인형 일.
오늘 들을 음악은 차이코프스키의 호두까기 인형. 하얀 눈이 내리던 어느 크리스마스 이브 밤의 이야기란다. 마리라는 귀여운 일곱 살 여자아이가 있었어.
반짝반짝 크리스마스 트리, 달콤달콤 크리스마스 케이크.
와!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여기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아, 호두까기 인형이네. 우와, 고맙습니다.
말이 그 못생긴 인형이 뭐가 좋다는 거야? 내가 가질래. 에이.
아, 오빠 안 돼. 싫어, 싫어.
어.
마리는 너무 슬퍼서 가족들이 모두 잠든 늦은 밤까지 호두까기 인형을 안고 울고 있었단다.
다리 많이 아팠지? 내가 꼭 안아줄게. 다신 널 아프게 하지 않을 거야. 어? 무슨 소리지?
나는 이웃나라 생지임금 호두까기 병정들을 물리치자. 기동대포 발사!
장난감 병정들아 전진하라. 생지나라 병정들을 쫓아내자. 팝콘 대포 발사!
야!
어, 호두까기 인형이 위험해.
호두까기 인형 이.
어, 호두까기 인형이 위험해. 야!
야야야야야! 아니, 사람이잖아! 안 되겠다, 도망가자! <laughs> 마리는 꿈을 꾸고 있었던 게야. 정말 행복한 꿈이었지.
내가 내가 새근새근 꿈 날아갈 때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고서 많고 많은 양말들이 있는 중에서 작고 귀여운 게 바로 내 거지. 눈이 눈이 조용조용 내려 쌓일 때 산타 할아버지 몹시 춥겠지. 내가 신은 작은 양말 빌려줄 테니 부지런히 선물 나눠주어요. 내가 내가 새근새근 꿈 날아갈 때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고서 많고 많은 양말들이 있는 중에서 작고 귀여운 게 바로 내 거지.